짱구들 안녕. 자, 이번 시간에는 이차 곡선 그 두 번째 수학 익힘책 두 번째 시간 하도록 할게. 얘를 한 초점으로 한대. 음. Y축 위에 있네. 점근선의 방향이 방정식이 얘고, 이 쌍곡선의 주축의 길이. 자, 이렇게 되지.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은 마이너스 일이야. 왜? 초점이 y축 쪽에 있으니까. 됐지? 그리고 a분의 b는 일단 이야. 점근선 a분의 b가 이야. 그래서 b는 이에이가 되겠다. 됐니? b는 이에이. 그럼 얘는 뭐가 되겠니? 사에이제곱. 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봐. 얘, 자, 쌍곡선에서 초점은 어떻게 구해? 얘 b제곱에서 a제곱 더하는 거잖아. 두 개 더하는 거잖아. 그럼 오에이제곱이 c제곱이잖아. c제곱이 십이 되는 거지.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야. 그래서 오에이제곱은 십이 되는 거지. 그래서 a제곱은 뭐가 되니? 이가 되지. 그래서 얘는 이. 사에이제곱 얘는 팔이니? 팔. 자, 주축의 길이는 이제 이비지. B가 이 루트 이니까 사 루트 이가 되는 거지. 알겠지? 자, 십이 번. 쌍곡선 얘의 주축의 길이가 이래. 아하, 얘가 뭐냐? 주축이 X축 위에 있지? 그지? 그러니까 이에이는 이니까 A는 일이네. 두 점근선이 서로 수직이려면은 A하고 B하고 같아야지. 그래야 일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그지? 음. 알아도 두 점근선이 서로 수직이려면 일하고 마이너스 일 이외에는 없어. 일하고 마이너스 일. 얘가 일인데. 그지? 마이너스 일밖에 없잖아. A는 B 똑같은 거야. 뭐야, 그럼 이네. 어. 알겠지? 무슨 말인지? 자, 십삼 번. 다음 그림과 같이 쌍곡선 얘의 두 초점을 F, F'이라고 하자. 제일 사분면에 있는 쌍곡선 위의 점 P와 제이 사분면에 있는 쌍곡선 위의 점 Q에 대해서 예, 큐에프 마이너스 피에프는 육일 때 제 값을 구해래. 자, 보면 음. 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 지금 여기 보면 큐에프하고 피에프, 어, 확실히 얘가 길다라는 거 보여주는 거야. 절대값 안 나타났으면. 그럼 우리도 확실히 긴 거는 길다라고 표시하면 돼. 거리의 차를 표시하는 거야, 무조건. 피에프 프라임 마이너스 피에프. 그 다음 또 있지. 큐에프 마이너스 큐에프 프라임. 거리의 차는 당연히 이에이니까 A가 이 루트 삼이니까 사 루트 삼. 어떻게 하면 쟤가 나오겠니? 피에프 프라임 마이너스 큐에프 프라임. 자, 일단은 이걸 활용하면 되겠네. 더하면 되겠네. 더하면 되겠어. 자, 피에프 프라임 마이너스 큐에프 프라임 더하기 큐에프 마이너스 피에프 팔 루트 삼이고 얘가 육이라며. 됐니? 자, 큐에프 마이너스 피에프가 육이래. 그치? 지금 더하면 자, 피에프 프라임 마이너스 큐에프 프라임, 그 다음에 큐에프 마이너스 피에프. 자, 넘어가면 팔 루트 삼 마이너스 육이 되겠지? 알겠니? 자, 십사 번. 타원의 두 초점. 타원의 두 초점은 자, 쌍곡선 얘의 두 꼭지점과 일치한대. 일단 이거 먼저 보자고. 왜냐면 얘는 A 누가 큰지 모르지만 얘를 통해서 두 꼭지점과 일치한, 일치한대. 얘 일이잖아. 아, 그래서 X축 쪽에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지. 꼭지점이 X축 쪽에. 그럼 두 꼭지점은 어떻게 되니? 두 꼭지점 A, 영하고 마이너스 A, 영이지. 그렇지? 두 꼭지점 A, 영, 마이너스 A, 영.
자, 그러면 초점은 당연히 여기서 얘를 빼야 돼. 십이 마이너스 b제곱은 c제곱이 되잖아. 그래서 c라는 게 뭐가 돼? 루트 십이 마이너스 b제곱 콤마 영 마이너스 루트 십이 마이너스 b제곱 콤마 영 이렇게 되잖아. 초점 십이 마이너스 b제곱은 c제곱. 그래서 예, 예. 따라서 그냥 a는 루트 십이 마이너스 b제곱이니까 a제곱은 십이 마이너스 b제곱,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십이가 되는 거야. 알겠지? 뭐 그런 식으로 해주면 뭐 특별히 어려운 것 없을 것 같아. 됐지? 자, 어, 십오 번 다음 보기 중 쌍곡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일단 쌍곡선 표준형으로 먼저 고쳐볼게. 자, 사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으로 묶으면 y 플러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이십오는 넘겨놓고 얘 사, 사, 십육 없었으니까 얘도 더해주고 일 마이너스 삼 없었으니까 얘도 더해주고 마이너스 십이네. 마이너스 십이. 그러면 십이로 나누면 십이로 나누면 얘는 삼분의 십이로 나누면 얘는 사분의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자, 알겠지? 그러면 씨제곱은 일단은 칠인 거 알아두고, 알겠지? 칠인 거 알아두고, 그 다음에 이제 초점 또 혹시 모르니까, 자, 초점. 일단은 표준형에서, 아, 그 기본형에서, 기본형에서, 자, 뭐니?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이잖아. 그리고 얘니까 영, 원래 루트 칠하고 영, 마이너스 루트 칠인데 x축으로 이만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해되지? 어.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자, 일단 열어놓고 주축은 Y축과 평행하니 당연하지. 알겠지? 요런 모습이니까. 자, 맞아. 일단 옳은 것 있는 대로 고르는 거야. 맞아. 두 초점 사이의 거리는 어차피 평행이동 해봤자야. 그지? 평행이동 한다고 뭐 초점 사이나 주축의 길이가 바뀌지 않거든. 알겠지? 그러니까 이걸로 가지고 해보면 두 초점 사이의 거리는 뭐니? 이 루트 칠. 됐니? 주축의 길이는 사. 뭐 세 배하고는 전혀 상관없지. 자, 중심은 당연히 영 콤마 영에서 X축으로 이, Y축으로 마이너스 일이니까 맞지? 원래 영 콤마 영에서 X축으로 이, Y축으로 마이너스 일. 한 초점의 좌표는 어림도 없지? 답은 기역, 디귿이 되겠다. 알겠지? 자, 어, 십육 번. 얘와 얘가 만나도록 한다. 뭐 집어넣고 판별식 하면 되겠네. 자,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에 이 엑스 플러스 케이의 제곱은 육. 자, 사 엑스 제곱 십이 엑스, 십사 엑스 제곱인가? 그지? 십사 엑스 제곱. 그 다음에 사 케이 엑스, 십이 케이 엑스 플러스 삼 케이 제곱 마이너스 육은 영인데, 자, 사분의 D. 자, B prime의 제곱 육 케이의 제곱이니까 삼십육 케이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잖아. 마이너스 십사 삼 케이 제곱 마이너스 육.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만나도록이니까. 오휴. 그럼 일단은 이부터 나눌까? 그지? 그러면 십팔. 이부터 나누면 칠. 마이너스 이십일 케이 제곱. 넘기면 삼 케이 제곱.
됐니? 그 다음에 칠, 육, 사십이 마이너스 사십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더라. 케이제곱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십사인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k는 마이너스 루트 십사 루트 십사. 그럼 얘는 봐. 루트 구하고 루트 십육 사이니? 삼하고 사 사이니까 얘는 삼 점 얼마 얼마고 얘는 마이너스 삼 점 얼마 얼마야. 알겠니? 정수의 개수잖아. 그럼 마이너스 삼 점 얼마 얼마보다 크거나 같으면은 자, 뭐가 오겠니? 마이너스 삼. 그럼 얘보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삼 점 얼마 얼마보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그치? 그 다음에 얘보다 작거나 같다. 삼. 그러면 일곱 개지? 왜냐면 정수니까 얘를 이렇게 표현하는 거지. 정수니까. 됐지? 자, 십칠 번. 얘를 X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한 직선이 얘에 접할 때 K의 값을 구하라. 그럼 X축 방향으로 K만큼 X 대신에 X 마이너스 K. 맞니? 자, 그러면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이. 얘가 얘와 접한다라는 거는 기울기가 주어져 있지. 기울기 m일 때. 그리고 y제곱은 십육 엑스니까 y는 엠엑스 플러스 n분의 p니까 y는 엠엑스 삼 엑스 n분의 p, p가 사잖아. 아, 얘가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이래. 얘가 얘래. 그럼 삼을 일단 곱하면 사는 마이너스 구 케이 플러스 육. 구 케이는 이, k는 구분의 이. 알겠지? 음, 기울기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 외워둬야지. y는 엠엑스 플러스 n분의 p. 그 다음에 이제 x제곱은 뭐 사 피와이는 y는 엠엑스 마이너스 m제곱 pi. 자, 어, 십팔 번. 자, 얘 위에서의 접선. 알고 있지? 위에 점에서 팔분의 엑스엑스인데 하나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엑스. 사분의 와이와이로 쪼개는데 하나 루트 이 집어넣으면 일. 얘하고 접한대. 아, 판별식 쓰면 되겠네. 자, 일단 팔을 곱해볼게. 마이너스 이 엑스 이 루트 이 와이 팔 맞니? 마이너스 이 엑스. 그러면 이로 나눠버릴까? 음, 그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루트 이와이는 사니? 그지? 어, x 집어넣으면 좋겠다. x는 루트 이와이 마이너스 사. 이거 집어넣자고 저기다. 자, y제곱은 케이엑스니까 k 루트 이와이 마이너스 사 케이. 자, y제곱 마이, 마이너스 k 루트 이와이 플러스 사 케이는 영. 연립했지? 판별식 d가 영. 자, 판별식 d. 자, 이 케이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니까 십육 케이. 이거 제로. 이 케이로 묶으면 k 마이너스 팔은 영. k는 영이 아니므로 k는 팔. 알겠지? 자, 십구 번. 얘 위에 점에서의 접선. 자, 엑스엑스 쪼개고 얘 넣어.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와이에다 여기 넣어. 루트 이 와이는 삼. 됐니? 그지? 그러면 x 마이너스 루트 이와이는 일. 접선이 x축과 만난다. y가 영. x는 일이야. 그지? x축과 만나니까 y는 영. Q라고 이 쌍곡선의 한 초점. 이 쌍곡선의 한 초점. 자, 삼으로 나누면 삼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y제곱은 일이잖아. 초점은 삼 더하기 일, 사, 이. 그지? 그러니까 이 콤마 영 마이너스 이 콤마 영 두 개가 있지. 삼각형 에프피큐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그러면 한번 보자고. 에프피큐. 아, 점 F의 X좌표는 음수래. 아, 얘야. 됐지? 음. 자, 그러면 보자고. 마이너스 이 콤마 영. 얘는 일 콤마 영. 자, 얘는 그냥 아무데나 찍어. 삼 콤마 루트 이. 일단 너무 아무. 자, 삼 콤마 루트 이. 됐니? 자, 그러면 길이가 삼이지. 높이는 루트 이지. 삼 루트 이의 절반. 이분의 삼 루트 이. 알겠지? 자, 이십 번. 자, 니네 혹시라도 개념이 안 잡혀있으면 쌤 바이블 기하 개념으로 다 해놨거든. 어, 어느 정도 공부가 된 상태에서 이제 이거 시험용으로 이제 마무리하는 거잖아. 중단원, 대단원, 익힘책. 그지? 그러니까 기본적인 거 익히고 하자. 자, 쌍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 바로 그냥 십이분의 에이엑스 팔분의 비와이는 일. 그리고 또 요 위의 점이니까 십이분의 에이제곱 팔분의 비의 제곱은 딱 두 가지가 바로 나와야 돼. 접선이 얘 넓이를 이등분한대. 아니, 타원의 넓이를 이등분 하려면 중심을 지나가면 되지. 중심. 자, 얘 중심이 뭐니? 자, 얘. 그지? 그래봤자 중심은 이 영이 되는 거지. 아, 그러니까 이 접선이 이 영을 지난다. 얘 중심이거든. 이 영 지난 이 접선이. 그럼 보자고. 자, 이 넣으면 십이분의 이에이, 육분의 A. 뭐 요 영 넣으면 없어지잖아. 넌 일이니까 A는 육이야. A는 육. A는 육. 됐니? 그러면 십이분의 삼십육 마이너스 팔분의 B제곱은 일이라며. 그지? 그럼 얘는 뭐야? 삼이네. 팔분의 B제곱은 삼 마이너스 일, 이. B제곱은 십육. A제곱은 삼십육. 맞니? 아, 육십육, 삼십육이니까 오십이. 알겠지? 접선이 타원의 넓이를 이등분한다. 타원의 중심을 통과하는데 타원의 중심은 이 영을 지난다. 접선의 방정식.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그리고 얘는 항상 요 위의 점이니까 이거 만족. 간단하지? 자, 이십일 번. 점 얘에서 얘의 근 두 접선의 접점을 에이비라고 할 때 삼각형 피에이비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이 접점을 두는 거야.
그러면 저 위에 점이니까 첫 번째 와이 원의 제곱은 사 엑스 원 적어놓고, 그 다음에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 y제곱 와이와이로 쪼개고 하나 넣고, x는 똑같잖아. 빼놓고 하나 넣는 거야. 아무 때나. 알겠지? 자, 그리고 얘가 일단 먼저 정리할까? 와이 원, y는 이의 x 플러스 엑스 원인데 뭘 지나? 마이너스 이 일을 지나는 거. 그러면 와이 원은 이 엑스 원 마이너스 사가 되고, 또 여기다 집어넣는 거지. 그러면 얘 제곱하면 사 엑스 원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원 플러스 십육은 사 엑스 원. 자, 사 엑스 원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 엑스 원 플러스 십육은 영이잖아. 그러면 사로 나누면 엑스 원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원 플러스 사는 영인데 엑스 원 마이너스 사, 엑스 원 마이너스 일은 영이고 엑스 원 일, 일일 때 마이너스 이, 사일 때 사, 얘랑 마이너스 이 일이랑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거. 자, 이거는 선생님한테 수업 배운 애들은 외우라고 얘기 많이 하지. 자, 뭐 신발끈 공식이라 해도 괜찮고 증명은 여러 가지 할 수 있는데 지금 증명은 안 할게. 자, 오. 자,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 항상 원점일 때 어떻게 한다고? 이분의 일 엑스 원, 와이 투, 와이 원, 엑스 투. 이러면 끝이야. 근데 선생님 주 얘를 원점으로 보내봐. 지금 요렇게 돼 있잖아. 얘 마이너스 이 일, 얘 뭐 일 마이너스 이야. 얘 사 사야. 얘 원점으로 보낸다는 건 마이너스 이하고 일을 빼는 거야. 얘도 마이너스 이하고 일 빼고 얘도 마이너스 이하고 일 빼. 아하, 그러면 무조건 그냥 한 놈을 족치면 그 놈은 원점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얘가 오가 되고 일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니까 삼, 마이너스 이에서 일을 빼니까 마이너스 삼, 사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니까 육, 사에서 일을 빼니까 삼. 그럼 이분의 일에 됐니? 자, 마이너스 십팔 빼기 구 하면 이분의 이십칠. 꼭 좀 알아둬. 아, 물론 이렇게 안 되면 두 점 사이의 거리, 직선의 방정식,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그렇게 해도 되고 방법은 많아. 알겠지? 자, 마지막 이십이 번. 여기에서 얘의 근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에. 어? 기울기를 알 때. 그지? y는 엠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m제곱 b제곱. 자, y는 엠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a제곱 m제곱 플러스 b제곱이야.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육이야? 십육, 삼십육, 육이네. 자, a, a를 지나는데, 그치? 양수 a를 구하래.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육, a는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육이야. 삼에이는 마이너스 육 안 되네. 삼에이는 육, a는 이. 아주 쉬운 내용이 되겠다. 이것도 공식 외워두라고 했잖아. 알겠지? 자, 또 다음 시간에 다른 내용으로 찾아올게.